자, 가로 길이가 n이고 세로 길이가 48n. 이것도 이제 뭐 극한 도형 활용 문제 변형이죠, 뭐. 그죠? 분자 보겠습니다. 자, ACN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48하고 n을 가지고 이제 피타고라스를 때리면 됩니다. 자, 이제 폭이 n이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자의 첫 번째 항은 루트 n 제곱 더하기 48의 제곱이고 빼기 자, 5cn 5부터 자, cn까지 거리. 이건 그냥 n이고, 그죠? n이고 자, b1dn인데 요 거리거든, 요 거리. 그리고 그냥 닮은 비 쓰면 되죠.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 그죠? 그래서 1대 네모는 1분의 네모는 자, 1분의 네모는 1분의 네모는 n 대 48이다. n 대 48이다. 그래서 네모는 n분의 48입니다. 제가 바로 n분의 48이구나. 유리 한번 해볼게. 자, 앞에 거에 대해서 뒤에 거 제곱 빼면은 48의 제곱이 남고 그리고 n분의 48인데 자, 유리화를 하면 루트 n제곱 더하기 48의 제곱 플러스 n이 돼서 자, 전개를 한번 해볼게. 일단 48이 한번 약분되고 자, n분의 1이 전개돼 들어가면 자, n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48에 더하기 n일 텐데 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요거의 극한이 2일 테니까 정답은 24가 정답이 되겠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36번의 정답은 5번. 오케이, 37번 갈게. 자, 그림과 같이 x축 위에 한 점 t, 0이 있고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1인 단위원이 있었고 자, 접점을 P라 하고 P를 지나고 Y축의 평행직선이 만나는 점을 Q라 하고 T가 커질 때 PQ 길이. 자, 결과적으로 PQ 길이가 궁금한 거네. 그지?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반지름 길이가 1이니까 접선 볼게. 일단 T, 에서 그건 접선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누구 길이? 요 길이가 반지름 길이 1인 걸로 알고 있는 상황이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길이가 t, 여기부터까지 길이가 t고, 그죠? 이 길이가 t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를 때려서 이 길이는 자, 루트의 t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 자, 근데 우리는 뭘 알고 있냐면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2 곱하기 이거 소공식이라 하지. 넓이를 이용한 거. 얘랑 얘랑 곱하고 반으로 다 넓이, 얘랑 얘랑 곱하고 넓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네모라고 하면 PQ 길이를 이제 네모라고 하면 네모에 t를 곱한 것이 자, 루트 t제곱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자, 네모 길이는 바로 t분의 루트 t제곱 마이너스 1이고 자, t를 무한대로 커지니 극한 보내면 극한은 1이겠죠. 30번 정답은 1번이다. 자, 38번 넌 또 뭐냐? 자, 좌표 평면에 여기 지금 점의 좌표가 n, 2n이라고 주어졌고 자, 0,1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n인 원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 n이고 자, 이 길이도 n이고 근데 궁금한 건 pn부터 qn까지 거리. 그러니까 방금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 그지? 여기가 n이고 그죠? 여기는 그럼 얼마야? y좌표가 2n이고 얘는 y좌표가 2니까 그럼 이 길이가 이제 2n-2가 된단 말이지.
그럼 요렇게 연결해서 피타고라스 하면 요 원의 중심하고 요거 연결한 거리. 자, 요 거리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얘 제곱 얘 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주는 거니까 4n 제곱에 5n 제곱에 빼기 8n에 플러스 4가 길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지금 궁금한 게 뭐냐면 PN부터 QN까지 거리, 요 길이가 궁금하니까 자, 요 길이 두 배 하면 되는데, 자, 이거 내가 지금 표시하고 있는 자, 이 길이에 이 길이를 곱하면 이 길이 이 길이 곱하는 것 같다. 자, 그래서 2분의 1 PN QN이라고 하는 길이에다가 자, 대각선 이 빗변 길이 루트 5n 제곱 빼기 8n에 플러스 4를 곱해주면 바로 얘랑 얘랑 곱한 거 바로 2n 제곱 빼기 자, 2n이 되는구나. 자, 그래서 양변에 2 곱하고 이것 때문에 나눠주시면 자, 4n 제곱 빼기 4n을 자, 루트에 5n 제곱 빼기 8n 이렇게 나눠주니까 그럼 결국에 루트 5분의 4 유리화하면 5분의 4 루트 5가 정답이 되겠네요. 38번에 4번. 39번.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면체 겉넓이. 자, 지금 이게 부피, 겉넓이하고 부피를 지금 현재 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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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그림. 오케이. 그래서 겉넓이, 부피를 구해라. 자, 일단 겉넓이 하기 전에 겉넓이 이런 입체도형 겉넓이. 자, 첫 번째 거의 겉넓이는 한 변 길이가 1인 정육면체의 넓이 요게 1인데 6개니까 6이겠죠? 그럼 AN부터 일단 먼저 나열을 좀 해보면은 첫 번째는 6이고, 그럼 두 번째는 넓이를 이게 앞에 거를 3개, 하나, 둘, 셋, 뒤에 6, 7, 8, 9, 10, 11, 12, 13, 14. 두 번째는 14인데 그 14는 6에다 8을 더해서 만들었겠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라고. 자, 다음 넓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 다섯, 10개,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거든. 22, 22. 지금 현재 14였는데 22. 요거는 지금 일정하게 늘어나고 있네. 6 더하기 8 더하기 8이란 말이야. 그럼 이건 등차인가 봐. 의심이 되면 한 번 더 해보면 되거든. 근데 내가 볼 때는 등차인 것 같아. 자, 그래서 AN은 80 증가하니까 자, 8n-2로 일반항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부피입니다. 부피. 부피 BN은 처음에 한 개니까 1이고 세 개니까 3개, 다섯 개니까 5고. 그럼 이것도 2n 빼기 1이네요. 다행히 간단했네. 자, 그래서 AN과 BN을 곱하면 16n제곱으로 시작을 할 텐데 n제곱으로 나눈 거의 극한이니까 자, 16이 정답이 되겠다. 39번에 16. 자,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인 정삼각형의 각변을 n등분한 점으로 만들어지는 선분들 내부의 선분의 길이야. 내부야, 내부. 외부에 있는 거 말고 요 내부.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 선은 포함하지 않고 요 내부에 있는 것들만 계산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한 변의 길이가 n인 정삼각형에 이 길이 1이고 이 길이 2고 이 길이 3이고 이 길이가 이제 n 빼기 1이니까 선생님이 지금 표시하고 있는 이렇게 이 사선들 이 길이 합이 1부터 n 빼기 1까지 합일 거라고.
그럼 1부터 n 빼기 1까지 합이 이렇게도 나오고, 방금 했던 이런 사선으로 나오고, 자, 이렇게도 나오겠고, 이렇게도 나오겠고, 그죠? 이렇게도 나오겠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세 개겠네, 세 개. 자, 1부터 n 빼기 1까지 합. 자, 2분의 n-1 곱하기 n. 자, 시그마 k는 1부터 n 빼기 1까지 k. 요거에 3배를 해준 게 바로 내가 원하는 an이 되겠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an은 자, 2분의 3 n제곱 빼기 2분의 3 n이네요. 자, 그래서 분자의 첫 번째는 이제 2분의 3 n제곱으로 시작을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2분의 3 n제곱으로 시작을 한단 말이야. 어? 여기 지금 3n이고, 그래서 분모자 n으로 나눠주면 자, 밑에는 3, 여기는 요게 이제 답이 되는데 루트 씌웠으니까 루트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6, 여기도 2분의 루트 6, 그러면은 3분의 루트 6이 정답이 되겠네요. 2번이 정답이 되겠다. 3분의 루트 6까지 정답은 2번.